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오늘은 끝이 아닙니다. 저는 어쩌면 탄핵을 처음부터 반대를 했었지만 탄핵이 된 것도 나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찔끔찔끔 정보를 주는 것보다도 헌재에서 다투겠다고 하셨잖아요. 거기에서 부정선거에 대한 자료도 다 내놓을 것이고 문재인에 대한 여적죄까지 저는 다 까발리지 않을까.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헌재에서 공식적으로 다투기 위해서 증거를 확보하고 그랬다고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끝이 아니니까 마음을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안철수 국힘의 대선 지지율 사십이 퍼센트 올렸잖아요. 그것도 이관계입니다. 누군가가 그렇게 만들어서 퍼뜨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려드린 겁니다. 근데 아마도 안철수는 그걸 보고 혹시 대선이 빨리 치러지면 나도 대권 주자가 될 수 있을까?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동훈이도 대통령이 되고 싶어 하는데 안철수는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안철수가 왜 우파에서 기웃기웃하고 있겠습니까? 언젠가는 나도 대통령 되고 싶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목구멍에 꽉 차도록 욕심만 가득 찬 것들이 국힘에 들어와 있는 국회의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는 단죄를 해야 됩니다. 이제 고상하고 우아한 인간들이 국힘의 국회의원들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도 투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전번에 한동훈이 정말로 장예찬하고 도태우 잘랐을 때 정말 쏘맸어요. 정말 한동훈이가 왜 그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시각장애인 김혜진가 누군가 그 여자가 하필이면 또 전라도 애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저는 참담합니다. 왜 꼭 그런 짓을 할까요? 왜 국힘의 국회의원들은 자기들 소신을 말한다고 하면서 자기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가슴에다 대못을 박을까요? 이렇게 어리석은 인간들만 왜 우리는 공천을 줄까요? 이렇게 추운 날 광화문에 그렇게 많은 인파가 나갔는데 그들이 자기들의 지지자들입니다. 왜 추운 땅에서 그렇게 목이 터져라고 외치는데 왜 외면할까요? 국힘의 국회의원들이 인간일까요?
정말로 인간들이라면 정말로 대통령 탄핵은 안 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미 그거는 결정됐고 결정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조금 상처를 받았지만 내일은 더 많은 기쁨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자기가 여기에서 하지 않으면 대통령은 자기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가야 됩니다. 부부가 손잡고 감옥으로 가야 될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니 대통령은 목숨을 내걸고 싸워야 합니다. 자기가 좌파였던 어쨌든 간에 상관없이 이제는 대통령은 살아야 하기 때문에 저는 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그동안 이 년 반 동안 봐줬던 문재인의 제도 다 낱낱이 파헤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점이 헌재가 될지 아니면 대통령으로 복귀하고 나서 될지 그거는 판단을 하겠지만 반드시 대통령은 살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전에 올려드렸잖아요. 수방사가 질서 유지를 위해서 간 거잖아요. 어떻게 대통령이 내란죄를 저지릅니까? 대통령이 다 갖고 있잖아요. 국무총리나 어디 군인이나 된다면 모르겠지만 대통령은 모든 권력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 무슨 내란죄입니까? 내란죄를 들먹이는 그들이 저는 내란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일을 겪기 전에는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나라는 군인들이 다시 한번 정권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이 나라를 질서를 잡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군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었고 군대에서 공부도 제대로 하고 국가관도 뚜렷하고 애국심도 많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민주당의 김병주 빼고. 근데 이번에 보니까 야, 프락치가 너무 많네. 이번에 다 보셨죠? 어떤 인간들이 프락치고 어떤 인간들이 국가관을 가지고 투철한 애국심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은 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알곡과 가라지를 철저하게 가려내고 이제는 그들한테 기회를 줘서는 안 됩니다. 한번 배신한 놈은요, 또 배신해요. 배신자들을 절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한번 등에 칼을 꽂은 놈들은요, 또 꽂아요. 과감하게 우리도 내쳐야 됩니다. 국가관이 똑바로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중도에서는 민주당은 김동연, 국힘에서는 오세훈, 또 누구더라? 누가 또 나와서 셋이서 했으면 좋겠다고 하던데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저는 오세훈 하면요, 급식 사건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지 바로 부시장을 민주당에서 일했던 여자를 갖다 놓고 그 여자가 하란 대로 급식에다가 시장직을 걸어서 결국은 오세훈이가 이렇게 한 것도 있습니다. 오세훈이는 말을 할 말 많아도 입 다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박원순이한테 기회를 줘서 오늘날 시민단체, 환경단체 이렇게 키우는 것들이 누굽니까? 오세훈입니다. 우리나라에는 광화문에 태극기 하나도 못 거는 나라입니다. 얼마나 우리나라가 공산화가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좌경화가 아닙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말을 하면은 극우라고 말합니다. 극우. 그러면은 나라를 중국이나 북한에 넘겨주려고 하는 것들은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극좌라고 해야 됩니까? 극좌는 안 됩니다. 걔들은 빨갱이, 간첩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그렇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좌파들은 그래도 약간의 합리적인 사고를 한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요, 빨갱이, 간첩들은요, 완전히 넘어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북한의 지령을 저는 받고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대한민국을 우리가 나이가 먹어가기 전에, 더 먹기 전에, 살아있는 동안에 그래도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민 갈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도 이 땅에서 살아야 될 후손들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도 힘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실망하기에는 아직 멀었습니다. 대통령이 있잖아요. 업무만 정지되었지 대통령이 다 우리의 뻥 뚫리는 그 맛을 느끼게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희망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만약에 탄핵이 안 됐다면 일주일마다 저것들이 탄핵을 한다겠잖아요. 그것도 얼마나 웃긴지 아세요? 한 회기당 한 번 이상 못해요. 일사부재의 원칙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것들은 계속 그럽니다. 토요일마다 한다고. 그 말을 또 그대로 믿고 국힘에서 또 멍청한 인간들이 또 그렇게 움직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번 회기 동안에는 오늘 부결이 됐으면 임시국회가 한 달 정도 아니면 그 이상도 유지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안에서는 두 번은 탄핵을 못 올립니다. 한 달 이상 시간을 벌 수 있었거든요. 근데 쟤네들이 탄핵을 해버렸습니다. 지난번에도 박근혜 대통령도 같은 당에서 탄핵을 시켰는데 이번에도 같은 당에서 탄핵을 시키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지금 탄핵을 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대충 알잖아요. 기권한 인간들도 박쥐입니다. 다 용서하지 맙시다. 앞으로 그들이 국힘의 국회의원으로는 다시 배지를 못 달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언비어와 괴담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국회에 김어준이가 아니면 말고 하면서 하는 말 좀 들어보세요. 안철수는 그때 당시에도 이천십삼 년 당시거든요. 간첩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인간입니다. 근데 간첩이라뇨. 지금 우리나라가 완전히 북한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힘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